오늘의 혼자 놀기는 에? 안녕하세요. 귀여움 수집가 요잉크입니다. 오늘은 보석십자수를 해볼 거예요. 다이소에 갔더니 있더라고요. 가격도 천원이랍니다. 뒷면에 설명서도 있고 혹시 구입하려면 본본 참고해주세요. 내용물은 이렇게 들어있는데 곰돌이 키홀더를 만들어야 해요. 일 번부터 시작해볼게요. 비즈를 플레이트에 깔아주고 플레이트를 살살 흔들어서 비즈를 정리해주세요. 그 다음 펜에 고체풀을 끼워줍니다. 풀이 잘 끼워지면 비즈가 잘 붙어요. 이제 일 번 비즈를 붙일 부분의 비닐만 조금 떼어준 다음 비즈 붙이기를 시작해요. 빨간 비즈로는 꽃과 나비 넥타이를 꾸며줘요. 일 번 비즈 완성! 남은 비즈는 봉투에 잘 모아줍니다. 바로 이 번 비즈 할 거예요. 이 번 비즈는 초록색입니다. 플레이트에 잘 쏟아주고 흔들어서 비즈를 정리해준 다음 바로 시작! 엄청 조금이라 금방 끝나겠어요.
이 번 비즈도 완성! 남은 비즈는 봉투에 잘 모아줍니다. 바로 파란색의 삼 번 비즈를 할 건데요. 요렇게 눈 두 군데만 붙이면 되는데 비즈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꼼꼼하게 동그라미에 잘 맞춰서 비즈를 붙여줍니다. 삼 번까지 끝! 사 번과 오 번 비즈는 양이 좀 많아요. 지금부터는 배속으로 볼게요. 사 번도 다 했어요. 너무 귀여운 곰돌이의 모습이 되어갑니다. 남은 비즈는 봉투에 챙겨주고 이제 오 번 핑크색 비즈 한 봉지만 남았어요. 양이 많아서 한 번에 정리가 안 되니 틈틈이 플레이트를 흔들어줍시다. 많은 양을 붙여야 하니 불도 다시 한번 지워주고 배속으로 같이 볼게요.
마지막 비즈까지 붙여서 키링을 완성하였습니다. 남은 비즈를 마지막까지 잘 챙겨주고 키링 고리도 걸어주세요. 초점이 나가서 자세히는 안 보이지만 블링블링함이 느껴지시나요? 오늘 혼자 놀기 영상 어땠나요? 초점이 안 맞은 채로 녹화된 걸 뒤늦게 알았어요. 다음엔 초점이 잘 맞게 해서 다시 한번 보석십자수 도전해볼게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두면 혼자 놀기 영상을 빠르게 만날 수 있어요. 우와, 다음엔 또 뭘 하면서 혼자 놀까?